초보자를 위한 살 빠지는 댄스 다이어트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루틴은 전신의 모든 부위를 다양한 각도로 자극하면서 칼로리까지 불태우는 전신 유산소 동작들로 구성을 하였으니 끝까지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첫 번째 동작에 들어가기 앞서서 기본 스텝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양손을 허리춤에 가볍게 올려주시고 배, 복부에 힘주는 거 중요합니다. 복부에 힘. 네. <laughs> 그다음에 턱을 당겨주시고 갑니다. 왼쪽부터 하나, 오른쪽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가볍게 춤을 춘다라는 느낌으로 네, 춤 같진 않지만 <laughs> 이런 가벼운 댄스 동작으로 오늘은 진행을 할 거예요.
하나, 하나,
네, 층간소음 없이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그런 기본 스텝이니까 정확하게 잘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네.
하나,
이렇게 리듬감 있게 리듬도 타시면서 <laughs> 리듬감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둘, 하나,
네, 좋아요. 레그 컬 갑니다. 이렇게 가볍게 발 뒤꿈치를 뒤로 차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네. 다리살과 허벅지살 다듬는 데에도 좋은 운동이고 특히나 여기 허벅지 뒤쪽 있죠?
둘, 하나,
네.
하나,
햄스트링이라고 부르는 그 부분을 운동합니다.
하나, 둘, 하나,
네, 이렇게 가볍게 해주세요.
하나, 둘,
네. 아주 좋아요. 오누리님처럼 저렇게 리듬을 좀 이렇게 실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흥이 납니다.
하나, 하나, 둘,
네, 저는 흥이 없어서 뻣뻣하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동작 curl and arm raise 갑니다. 여기서 하나, 둘, 하나. 팔을 이렇게 어깨를 터치해서 올려주는 느낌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팔 동작이 추가됨으로써 네, 상하체를 고루 밸런스 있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둘,
네.
둘, 하나,
좋아, 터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laughs> 아주 좋아요. 이렇게 curl and arm raise 가볍게 벌써부터 이제 상하체를 운동하고 있죠? 네, 점점 강도가 높아질 겁니다. 네. 여기서 이제는 프론트 킥 갑니다. 허리춤에 올려주시고 가볍게 이제는 여기 앞 허벅지 대퇴사두근을 운동하는 동작이에요.
둘, 둘,
이렇게 가볍게 45도 각도로 뻥뻥 차주세요.
하나, 둘,
뻥! <laughs> 앞에 공이 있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볍게 차주시면 됩니다. 네, 무릎을 이렇게 탁 털면 안 돼요. 그러면 무릎에 부담이 가니까 가볍게 이렇게 근육의 힘으로 가볍게 해줍니다.
둘, 둘,
네, 좋아요.
둘,
그 다음 동작은 또 팔 동작이 추가됩니다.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위로 어깨를 터치해서 공을 이렇게 올려주는 느낌 있죠? 위로 전달해주는 느낌으로.
갑니다.
갑니다. 아, 네, 받았어요. <laughs> 좋아요. 이렇게 갑니다. 아, 네, 공을 이렇게 던지면은 서로 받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가볍게 해주세요. 네. 그 다음 동작은 이제 high kick and reach arm입니다. 바로 갈 거예요. 하나, 둘. 이번에는 좀 더 다리를 높게 차주면서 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이거는 유연성에 맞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볍게 자신의 유연성에 맞게 너무 무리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허리는 살짝 굽혀주시고 다리를 올려주세요. 여기 복부 운동이에요. 복부 운동. 상하체를 모두 사용해서 복부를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좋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스텝을 바꿀 거예요. 갑니다. 왼쪽, 오른쪽 갑니다. 왼쪽, 오른쪽. 양손을 허리춤에 가볍게 올려주시고 발끝으로 좌우를 콕, 콕. 네, 이렇게 콩콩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콕콕 찍으셔도 되고 콩콩 찍으셔도 되고요. 네, 자기 마음입니다. 이렇게 네. 스텝 스텝도 중요해요. 종아리도 다듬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종아리 접었다 폈다 하는 동작에서 종아리가 다듬어지니까 꼭 따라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그래서 이제 펀치, 펀치 갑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동작이 끊기면 안 됩니다. 가볍게 주먹 가슴 앞에 이렇게 가볍게 져주시고 네, 좋아요. 펀치. 앞으로 어깨선과 수평하게 이렇게 펀치를 날립니다. 네, 슝. <laughs> 저한테 날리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저한테 펀치 날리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가볍게 자기 앞에 날려줍니다. 아주 좋아요. 상하체를 모두 운동합니다. 그리고 위로 갑니다. 어퍼 펀치 동작이에요. 가슴 앞에 이렇게 가볍게 주먹 져주시고 위로 날립니다. 아주 좋아요. 네. 살 빼고 싶으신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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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네, 이렇게 저요, 저요 게임도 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뱃살 빼고 싶으신 분, 네, 은행님 당첨. 이렇게 오늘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네, 가볍게 위로 펀치 날려주시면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스케이트 동작으로 갈 거예요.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몸을 살짝 이렇게 상하체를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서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앞에서만 이렇게 하시면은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하나, 하나,
이렇게 몸통을 돌려주시면서 살짝만. 그렇다고 막 이렇게 과하게 돌리라는 뜻은 아니에요.
둘, 하나, 둘, 하나,
가볍게 이렇게 tap step and skate 동작입니다.
하나,
아주 좋죠?
하나, 둘, 하나,
운동 정말 많이 됩니다. 아주 좋아요. 후끈 달아오릅니다. <laughs> 그 다음에 딥 스케이트 이렇게 합니다.
하나, 둘,
이번에는 깊게 내려가는 거예요.
둘,
스케이트 타는 동작을 자신이 정말 선수다, 피겨 스케이팅 선수다, 김연아다, <laughs> 아싸, <laughs> 이렇게 빙판 위를 질주하는 것처럼 해줍니다.
하나, 둘,
네, 허리를 너무 굽히시면은 부담 가니까 45도 정도까지만 무릎도 살짝 굽혀주셔야 됩니다.
둘, 둘,
그래야지 스쿼트하는 효과가 있어요.
하나, 둘,
네, 이렇게 아주 좋아요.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하나,
벨리 밤 하나, 둘.
하나,
이번에는 스텝 없이 복부를 운동하는 그런 동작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하나, 하나,
벨리 밤.
하나,
여기서 쉬면은 안 돼요.
하나, 둘, 하나,
여러분 다 보입니다. 네, 쉬면 안 되니까 지금 다 저희가 보고 있어요.
하나,
<laughs> 잘 따라오셔야 네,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하나, 둘, 둘, 하나,
이렇게 가볍게 상하체를 운동해주면서 복부를 단련해주는 네, 뱃살 다듬는 데 좋은 운동이에요.
하나, 하나,
아주 좋아요. 그래서 바로 갑니다. 하나, 둘, tap step and fly 둘, 하나, 둘, 아주 좋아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여기서 리듬을 이렇게 살짝 넣으시면 오드리님처럼 흥나게 <laughs> 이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하나, 둘,
가슴을 넓게 폈다가 좁혔다가 폈다가 좁혔다가 이렇게 해주는 동작에서 겨드랑이 살 있죠?
둘, 하나, 하나, 둘,
네, 여름에 정말 겨드랑이 살.
하나, 둘,
네, 이거 다듬을 수 있어요, 저희.
둘,
아, 열심히 합시다. <laughs> 갑니다.
하나, 둘,
아주 좋아요. 그래서 바로 double arm 동작 갑니다. 하나, 둘, 팔을 이제 펴줍니다.
하나,
이렇게 넓게 펴주신 상태에서 좌우로 가슴을 이렇게 내밀어주는 동작이 중요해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네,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이렇게 좀 내밀어서 <laughs> 네, 아, 부담스러워서 <laughs> 이렇게 가볍게, 너무 과하게 허리를 꺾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가볍게 해주면서 따라해주세요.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끝까지 화이팅! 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제 팔을 썼으니까 스트레칭을 해줄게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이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좌우 이동을 끊김없이 진행하시면은 춤추는 것처럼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
<laughs> 이렇게.
둘,
네.
둘,
다리 동작 중요해요.
둘,
네, 탭 스텝 계속 하고 계셔야 됩니다.
둘,
그래야지 다리를 다듬을 수 있고 종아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 둘,
이렇게 가볍게 엘보 동작입니다.
둘, 둘,
네, 마지막 동작 남았습니다. 바로 갈까요?
네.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마지막 동작은 elbow to knee입니다.
네.
네, 이거 끝까지 잘 하셔야 됩니다.
둘, 하나, 둘, 하나,
정확한 동작으로.
네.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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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네, 이렇게 상하체를 균형 있게 굽혀주면서 복부랑 옆구리까지 운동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힘들지만 다 왔어요. 와, <laughs> 끝까지 함께 합시다.
네.
이렇게 여기서 마지막 이제 쿨 다운.
오.
와, 이게 스텝 계속 하고 계셔야 됩니다. 옆구리에 손 올려주시고 가볍게. 오드리님 정말 힘들죠?
아, 네.
와, 막, 네, 살 빠지는 소리 들려요.
그래도 살이 빠지는 소리가 들려요. 들립니다, 들립니다. 네.
<laughs> 그리고 막 땀도 나고 지금 가벼운 동작에 17개 동작이었는데 그런데도 막 지금 후끈후끈 땀이 나고 모든 전신 상하체를 다 운동한 느낌이 듭니다.
오. 후끈후끈해요, 네. 네.
팔부터 복부, 허벅지, 종아리까지. 와, 정말 좋은 운동이었어요.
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와, 덥다. <laughs> 잘 따라오셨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함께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댓글창은 여러분들의 공간이니 운동 함께 하시면서 편하게 후기나 댓글 남겨주시면 땅끄와 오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laughs> 하나, 둘, 셋, 파이팅!